क्या बन रहा है?
ओढ़ने के लिए ठंडी लगती, बुखार आ जाता है ना।
अच्छा, तो कहाँ सोती है?
यही जगह सो भी जाती है, यही जगह कोई कुछ देता है तो खा लेते हैं, नहीं गंगा का जल तो नहीं मना है।
अच्छा, तो आपकी अंतिम इच्छा क्या है?
अंतिम इच्छा है मरने की, और अब क्या बताएं साहब, अब मरने की इच्छा है,
अच्छा, कहाँ पर?
मगर आत्महत्या करना चाहते नहीं हैं।
हाँ।
सब लोग हमको बोलते हैं, दुकानदार और सब बोलते हैं जाओ गंगा में कूद जाओ, क्यों आत्महत्या करें इतनी उम्र गंवा के।
हाँ। हाँ। हम्म।
हम नहीं आत्महत्या करें।
인도 사 대 성지 중의 하나인 바라나시. 바라나시를 가로지르는 갠지스강은 인도에서는 시바신의 젖줄로 성스럽게 여겨집니다. 바라나시를 순례하고 갠지스강에 몸을 담그는 일은 인도인들에게 있어 가장 큰 소망 중의 하나입니다. 또한 바라나시는 죽음의 성지이기도 합니다. 살아서는 갠지스강에 자신의 영혼을 정화하고 죽음에 이르러서는 이 강에 육신을 맡겨 내세를 구원받으려는 사람들로 발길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이처럼 많은 바라나시의 순례자들로부터 자비를 구하려는 걸인들도 쉽게 눈에 띕니다. 걸인들 중 상당수는 여자입니다. 또한 여자 걸인들 대부분은 남편을 잃은 과부였습니다.
बच्चा बच्चा अगर नहीं है, कोई भी नहीं।
बच्चा है, बच्चा है तो बच्चा से क्या मतलब है? हमरा फोटो लेना, हमरा लो तो बच्चा क्या करेगा?
क्यों घर में नहीं ले?
में क्या खाएगा?
आदमी।
घर में क्या खाएगा? कमाने वाला।
과부 거린들은 바라나시의 주요 거리와 유명 사원 앞에서는 어디든지 쉽게 목격됩니다. 죽음에 승진하는 바라나시에 과부들이 모이드는 이유가 무엇인지 궁금했습니다. 취재진은 바라나시에서 죽음을 준비하는 장소인 아쉬람을 찾아갔습니다. 인도의 호스피스격인 아쉬람. 아쉬람도 부의 수준에 따라 다양한데 이곳은 최하층 빈민들이 거주하는 곳입니다. 이 아쉬람은 참배객들과 부유층의 기부금으로 운영을 하고 있으며 행려병자와 나환자, 불구자 등 정상적인 사회생활을 할 수 없는 이들이 기거하고 있는 곳입니다. 즉, 동냥조차도 하기 힘든 이들이 마지막으로 몸을 내맡기는 곳이 이 아쉬람입니다. 헌데 이들 중 과부들이 상당수 있습니다. 인도에서 과부가 어떻게 대우받는지를 단적으로 보여주는 예입니다. 이 사회에서 과부는 관습상 나환자처럼 저주받고 오염된 자이고 불행을 전염시키는 사람으로 인식되고 있습니다. 과부들은 다른 환자들과 달리 정상적인 사회활동이 가능합니다. 하지만 이들에게 사회는 적절한 기반이나 기회를 제공하고 있지 않았습니다. 이 여자는 십삼 년 전 남편이 당뇨로 죽자 세 아이와 함께 시댁에서 쫓겨났습니다. 지금은 한 달 백오십 루피, 약 육천 원가량을 받으며 이곳에서 부엌일을 돕고 있습니다.
नहीं, हम हॉस्पिटल में एडमिट थे तभी मकान बेच दी थी। तो वो लोग बेचने के बाद हम इनके मरने के बाद गए तो वहाँ पर तेरह दिन थे। तेरह दिन के बाद बोले नहीं रखेंगे, तो उसके बाद हम निकल गए अपना काम करने।
과부를 내쫓는 이들은 시부모만이 아닙니다. 장성한 자식들도 경제적 이유나 관습을 들어 연로한 어머니를 내쫓기 일쑤입니다. 바라나시에서 거린이 된 늙은 과부 대부분은 자식에게 버림받은 사람들입니다.
कितनी साल पहले शादी हुई है?
अरे बाबा बच्चे बदमाश हैं ना, नहीं मानते हैं। चुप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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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ऐसे करते तो कहाँ तक चुप रहा।
ऐसे बोलते हैं आपको? अच्छा, इसलिए आप तो घूमती है।
सब सुन हो गया हमारे लिए, सब सुन हो गया, सब उन्हीं के नाम कर दिया हम ना, तो हम उल्लू हो गया।
हाँ, उन्हीं का नाम मतलब पत्नी।
सब उन्हीं के नाम कर दिया।
अच्छा।
여기는 중상류층 이상의 과부들이 기거하는 아쉬람입니다. 이 아쉬람은 비용이 비싼 대신 주거 환경이 뛰어나고 일반적인 의료 서비스에서 장례 절차까지 편안한 삶과 죽음을 위해 손색 없는 준비를 대행해주는 곳입니다.
하지만 부유층의 과부들도 자식으로부터 외면당하기는 마찬가지입니다. 이 아쉬람에 맡겨진 이들도 가족들로부터 내몰려 죽음을 기다리는 점에서 과부 그림들과 다를 바가 없습니다. 두 아들이 의사와 사업가라고 소개한 이 과부도 자식들이 함께 살기를 원치 않아서 사 년 전 이곳으로 왔습니다. 그녀는 여러 종류의 약과 힌두 경전에 기대어 남은 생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ईश्वर का हाथ में तो है, तो होली प्लेस में बैठा है मरने के लिए।
अच्छा।
अंतिम मुक्त हो जाएगा, भगवान के पास चला जाएंगे, यही इच्छा। विश्वनाथ, रामकृष्ण देव।
이 아쉬람에 온 지 육 년이 넘었다는 과부가 늦은 밤 찬송을 하고 있습니다. 두 시간의 찬송과 네 시간의 힌두 경전 독경이 그녀의 주요 하루 일과입니다. 사회와 가족으로부터 권리와 지위를 박탈당한 과부들이 의지할 곳이라곤 종교와 죽음을 통한 내세일 뿐입니다. 취재진이 만난 과부 대부분은 노소를 막론하고 죽음이 빨리 오기만을 소망하고 있었습니다. 이처럼 삶이 죽음보다 힘겹고 고통스러운 이들에게 또 다른 선택이 있었습니다. 남은 여생을 동물처럼 연명하느니 차라리 죽어서 신이 될 수 있는 기이한 풍습이 있습니다. 남편이 죽으면 부인도 따라 화장더미에 뛰어들어 분신하도록 하는 사띠란 풍습이 그것입니다. 법으로는 금지된 지 오래지만 최근까지 인도 곳곳에서 행해지던 악습 중의 하나입니다. 삼십만 명의 반대 결의까지 불러일으켰던 럽바니 사건의 진상을 알아보기 위해 취재진은 라자스탄으로 향했습니다. 무사의 땅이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는 라자스탄. 이곳은 정복전쟁이 잦았던 곳으로 척박한 풍토성이 외견상으로도 쉽게 느껴집니다. 잦은 전쟁으로 인해 과부가 많아졌고 과부들은 정절을 위해 희생을 강요받는 풍습이 있었습니다. 이곳은 럽바니라는 스물둘의 과부가 남편을 따라 마을 사람들이 보는 가운데 분신한 문제의 마을입니다. 사띠를 한 럽바니의 본가를 찾아가 보았습니다.
유가족들은 인터뷰는 물론 촬영을 철저히 거부했습니다. 여성단체에서 시댁과 마을 사람들을 상대로 하여 이들이 자살을 사주하였다고 소송을 제기했고 이로 인해 유가족들의 입장이 난처한 상태였습니다.
गमी हो गई, इसलिए शोक था।
따라서 취재진은 당시 사건을 목격한 마을 사람들을 통해 정황을 알아보았습니다.
इकट्ठे हो गए, इकट्ठे हुए तब उसको दाह संस्कार के लिए ले जाना था,
음,
तो उसने किसी को बताया नहीं और उसने वो अपनी तैयारियां की, तैयारियां करके वो आराम से इधर गांव के अंदर से ही गाजे बाजे के साथ ले गए थे।
एक ही चित्ता बनाई उसको गोद में ले गोद में लेकर
वो तो डेड बॉडी के लिए बनाई थी एक चिता गांव वालों ने।
음, रहते हैं।
यस।
어,
वो पूरे राजस्थान में खुशी हुई।
अच्छा।
한 여성이 산채로 타 죽은 일에 대해서 그들은 아무런 문제의식도 느끼지 않았습니다.
वो वो भगवान से ज्यादा मानती है उसको, पति को।
पत्नी भी भगवान की रूप से मानती है?
नहीं,
नहीं, 부인은 그렇게 생각 안 한대.
कौन समझे? तो पत्नी ने तो पैर की जूती कौन समझे।
हो गए।
부인을 남편의 신발짝으로 여기는 관습 속에서 사띠와 같은 끔찍한 박해가 자행되어 온 것입니다. 취재진은 최근에 있었던 사띠의 흔적을 따라 인도 사 대 성지 중의 하나인 브린다반으로 향했습니다. 브린다반의 외곽에 위치한 작은 마을에서 십여 년 전 사띠 사건이 발생했습니다. 이웃 마을 사람들까지 몰려든 가운데 세 아이의 어머니이기도 했던 사십 대의 과부는 남편의 시신이 타고 남은 화장터에 올라앉아 분신을 기도했습니다. 사띠가 행해진 자리에는 마을 사람들에 의해 제단이 세워졌습니다.
जब आध घंटे के बाद में कुछ विचार बना है कि ये सूखी जल रही हैं, हमको कुछ सामग्री लानी चाहिए। पौने दो घंटा तक इसी तरह से वह बैठी हुई आसन पर बैठी हुई हैं, लोग दर्शन कर रहे हैं, हवन और घी डाला जा रहा है। पौने दो घंटे के बाद उन्होंने लेटना शुरू किया है। वो लेटी इस तरह से हैं जैसे कि घड़ी की जो मिनट वाली सुई होती है, बहुत धीमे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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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करने के बाद में वो लेटती हैं। करीब
이 사건은 이 지역 사람들에게는 참혹한 사건이 아니라 신성한 의식으로 받들어지고 있었습니다.
सती होने से पहले इस स्थान के काफ़ी दूर तक, कई किलोमीटर दूरी तक पानी खारी खारी है सारे जंगल में, लेकिन सती की कृपा से ही।
한 여성의 처참한 죽음이 가져다준 대가가 우물이라는 것입니다. 불행을 전염시키는 저주받은 신분인 과부들이 목숨을 바칠 경우에만 비로소 제 몫을 다하는 셈입니다. 결국 과부들은 남성에 의해서 비천한 존재로도 신성한 존재로도 둔갑할 수 있습니다.
Mother is God to me, but wife is not God to me. Wife is dog to me. She is loyal to me like dog. I want her tail is always twisting for me. Mother is God, Dev. On the other hand, wife is dog. So this is something, a stigma on the Indian social system.
사띠가 일어난 브린다반은 힌두교도들에게 가장 대중적인 신인 크리슈나가 탄생한 성지입니다. 이곳은 크리슈나 신의 흔적을 쫓아 모여드는 순례자들로 연중 북새통을 이룹니다. 또한 북인도의 수많은 과부들이 순례자들의 자비를 구하여 모여드는 곳이기도 합니다. 인도 여성연맹에서 운영하는 여성의 쉼터를 찾아가 보았습니다. 이곳에서는 가족의 연고가 없는 과부들만을 대상으로 구호가 행해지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대부분의 과부들은 실제로 부양할 수 있는 가족들이 있습니다. 그들은 여느 과부들과 마찬가지로 단지 버림받고 있었습니다.
আমার জায়গা ছিল না, আমি রাস্তায় থাকতাম। তো ওদের খারাপ লাগতো বলে, ওরা কেউ নেই বলে আমাকে এখানে বৃন্দাবনে নিয়ে ও ওরা জামাই মেয়ে বারণ করেছে, বলবে না ওদের কাছে।
আচ্ছা, কে কে দিয়ে গেল তোমাকে বৃন্দাবনে?
바라나시에 비해 이곳 브린다반에서는 보다 조직적이고 체계적으로 과부의 문제를 해결하고 있었습니다. 이 아슈람은 여성단체와 일부 유지들의 기부금으로 운영되고 있습니다. 마땅한 직업을 구하지 못한 과부들은 이 아슈람으로 모여듭니다. 새벽 네 시부터 네 시간을, 그리고 오후 두 시부터 네 시간을, 도합 하루 여덟 시간 동안을 과부들은 이 사원에 모여 함께 노래를 부릅니다. 대부분이 힌두교의 신을 찬미하는 노래들입니다. 노래를 마치면 참석한 과부들에게 배급이 나옵니다. 오전에는 곡물이 배급되고 오후에는 돈이 지급됩니다. 과부들은 이 시간만큼은 빠짐없이 줄을 늘었습니다. 그들에게 있어 이 줄은 삶을 연명해가는 유일한 생명선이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그 생명선은 가냘프고 빈약했습니다. 하루 종일 사원에서 노래를 할 경우 현금 이 루피와 쌀과 콩을 합쳐 육십 그램을 지급받습니다. 세계 식량기구의 승인 하루 권장량인 곡물 칠백 그램에도 훨씬 밑도는 양입니다. 막 배급을 받고 나온 과부가 취재진에게 다가와 구걸을 합니다.
There are organizations who are busy in studying this dying culture or dead culture. But I don't find any person properly doing something positive for this ailing humanity. But my question is, is there should be someone to ensure a comfortable life. Don't ensure comfortable death. That is not the enough.
과부들이 사회 경제적인 빈곤과 비참을 벗어나는 길은 스스로 자립하도록 하는 것입니다. 하지만 이 사회는 재활 대책이나 근원적인 구원에는 관심이 없는 듯 보였습니다. 여성의 쉼터에서 나와 자립을 위해 애를 쓰는 한 젊은 과부의 집을 방문했습니다. 삼 년 전에 과부가 된 그녀는 딸 하나에 아들 셋을 키우고 있었습니다.
कितना देती है?
इधर तो माँ देते हैं एक सौ पच्चीस।
माँ देती। अच्छा।
क्या बनेंगे? कोई सहारा दे तो अच्छी बनेंगे और कोई सहारा नहीं दे तो अच्छी नहीं बनेंगे।
한 달에 양육비를 합쳐 생활비는 총 삼백 루피, 아슈람에서 받는 육십 루피와 친정 어머니에게서 받는 백이십오 루피로는 생활비를 감당하기란 불가능합니다. 브린다반에는 아이까지 딸린 과부들이 많았습니다. 그들 자신만으로는 생계를 비롯한 정상적인 가정생활을 한다는 건 꿈도 꿀 수 없습니다. 그렇다고 재혼을 할 수도 없습니다. 인도의 전통은 과부라는 굴레를 평생 동안 덧씌우고 있었습니다.
तो आप तो नहीं सोचते हैं मेरे मैं भी दूसरी शादी करूँगी, क्यों?
नहीं, मैं अब सोचती हूँ कि मैं बच्चे को पढ़ाऊंगी, बच्चे को थोड़ा से ऐसे बनाऊंगी कि वो अपने पैर में खड़ा हो सके। हम लोग तो खुद खड़ा हो नहीं सकी हूँ क्योंकि अपनी ज़िंदगी बर्बाद हो गया, लेकिन बच्चे को ज़िंदगी सुधारनी चाहती हूँ।
그러나 그녀의 희망과는 달리 자녀들의 실패는 예정되어 있습니다. 경제적 기반을 마련할 수 없는 어머니 밑에서 제대로 된 교육을 받기란 불가능하기 때문입니다. 그나마 사내 아이들은 시댁에서 거두는 경우가 있지만 여자아이들은 과부와 함께 철저히 배척받고 있었습니다.
स्कूल जाती?
नहीं।
स्कूल नहीं जाती है। यहाँ क्या करती है?
सिलाई करती हूँ।
अच्छा, आगे जाकर क्या अ, होना चाहिए?
মেয়ের জন্য কি ভাববো আর এখানে।
कुछ अभी सोच नहीं पाई लड़की के बारे में।
अच्छा, तुम क्या होना चाहिए?
তুমি কি হতে চাও?
বড় হতে চাই, বড় হয়ে লেখাপড়া শিখতে চাই।
어머니의 불행을 고스란히 대물림 받는 딸은 말이 없습니다. 오로지 인내와 굴종만이 요구되는 어른의 세상으로 내몰린 시간만을 기다릴 뿐입니다. 브린다반의 사원 앞에는 구걸하는 걸인 대신 꽃 파는 과부들이 있습니다. 그들은 구걸보다는 스스로의 힘으로 살아가고 싶어하지만 달리 할 수 있는 일이 없습니다. 순례자들의 자비에 기대어 살아간다는 점에서 그들은 바라나시의 걸인들과 다르지 않았습니다. 자신의 여생을 위해 그리고 자식의 인생을 위해 할 수 있는 일이 아무것도 남아있지 않은 인도의 미망인들. 남편은 죽었어도 그들 앞에는 살아가야 할 인생이 그대로 남아있습니다. 하지만 과부들은 자신에게 부과되는 부당함에 대한 인식이 없고 또 굴레를 벗어나려는 노력조차 부족합니다. 다만 그들은 오랜 관습과 신에 의존한 채 죽음을 향한 발걸음만을 재촉하고 있을 뿐입니다.